질의하시겠습니다.
질의 시작하기 전에 그 김상희 인구아동정책관님 좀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어, 정익중 원장님, 앞서 그 한지아 김남희 의원님께서 질의하신 어, 입양기록물 전산, 어, 전산화 사업 관련해서 원장님께서 어, 그 임기를 시작하신 이후 부분에 대해서 좀 여쭤보겠습니다.
네네. 네. 네. 네네네.
어, 이 사업은 앞에 여러 의원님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굉장히 많은 문제를 안고 있는 사업이었는데요.
네네. 맞습니다. 네.
예, 이게 문제가 있다는 걸 언제 하셨습니까?
어, 올 유월에 알았습니다.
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어, 저희 내부 조사를 진행하고요. 그 다음에 복지부, 어, 내부 조사 이후에 복지부 감사 이렇게 진행될 수 있도록 이렇게 했습니다.
어, 보장원 규정에 의하면 내부에서 심각한 문제가 발생하면 지체 없이 보건복지부 장관에 보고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런데 어, 보건복지부에 보고하신 게 이 사건이 있다는 것을 알리신 게 언제죠?
어, 칠월 중으로 알고 있습니다.
날짜를 기억을 못 하십니까?
네네.
네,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다음 슬라이드. 어, 처음 인지한 게 언제라고 그러셨죠? 유월?
네네. 유월 맞습니다.
유월 며칠?
유월, 어, 유월 중순 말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네. 그, 이렇게 심각한 사건이 벌어졌는데 언제 인지하셨는지를 정확히 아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아, 근데 이게 내용, 예, 예.
네, 아, 됐습니다. 네, 네, 됐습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유월 중순 말에 인지를 했는데 그 다음에 어, 권리보장원에서 한 일은 복지부에 지체 없이 보고하는 일인 게 아니고 칠월 오일 날 어, 감사팀에 자체 조사를 지시합니다. 그리고 감사팀장은 보건복지부의 감사부서에 메일로 이 사건과 관련해서 보고해서 문의를 했다고 하고요. 어, 보건복지부는 칠월 이십삼일에 어, 인구아동정책관님이 이 사건을 인지했다고 저희가 알고 있는데 그게 어, 복지부 감사팀의 어, 보고에 의한 건지 아니면 권익위에서 복지부에 통보한 사실에 의한 것인지 잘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어, 김상희 국장님, 예, 이 사실을 어, 어떻게 알게 되셨습니까?
네. 어, 내부 직원 보고를 통해서 알게 됐고요. 내부 지, 저희 임- 아니요, 저희 아동정책과 직원을 통해서 보고를 받았고 아동정 어, 권익위에 제보가 있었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내부 직원이라고 하는 게 감사팀 보고인가요? 네, 그 직원은 어떻게 알게 됐습니까? 네, 그러면 어, 아동권리보장원이 어, 감, 복지부 감사팀에 문의한 사항은 전달받지 못하신 거네요?
추후에 알게 되었습니다.
추후에 알게 됐습니까?
네.
그러면 원장님, 감사, 복지부 감사팀에 문의할 때 이것을 인구아동정책관에 어, 알리라고 이야기를 하셨습니까?
네. 저는 복지부에도 알려야 된다라고 생각하고요.
아니, 아, 생각을 여쭈는 게 아니고 실제로 감사팀장이 복지부 감사팀에 문의, 감사부서에 문의를 할 때, 문의하고 보고를 할 때 인구아동정책관에게 이 사건을 보고하도록 지시하셨냐는 걸 여쭤보는 겁니다.
처음, 예. 네네. 네네. 어, 저는
안 하신 거죠? 안 하신 거죠?
정확하게 기억은 나지 않지만 예, 복지부에 보고하라고 얘기했던 것 같습니다.
네. 복지부에 보고하라고 얘기하셨다고요?
예, 예, 예.
예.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
네네네.
네. 그러니까 첫째, 어, 원장님은 즉시 보고할 의무를 이행하지 않으셨고, 그게 지금 어, 감사팀장을 통해서 복지부 감사부서에 어, 만 전달되고 어, 담당 부서인 인구아동정책관에게 전달됐는지가 모호한 상황이고, 그것 때문에 복지부는 이 사실을 거의 한 달 뒤에 뒤늦게 인지하고 감사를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더 심각한 문제는 이게 어, 셀프 감사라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여주시죠. 여기 보여, 보시는 이천이십 년에 실제 백지 스캔이 이루어졌던 당시에 어, 용역 완료 검사 조서와 어, 검수 조서에 사인을 한 홍모 팀장이 어, 지금 권리보장원의 아동권리보장원의 감사팀장이고, 원장님께서 이 사건의 감사를 지시하신 감사의 책임자입니다. 이게 셀프 감사인데 이렇게 셀프 감사를 하셔도 되는 겁니까?
어, 저는 제가 지시할 시점에는 업무 분장상 한 번도 경험한 적이 없다라고 얘기를 하- 했고요. 저희 내부 자료나 다양한 자료를 통해서 어, 그거는 없는데 중간에 지금 이런 어, 기관 어, 센터장이 부재한 경우에 이렇게 예,
이게 이 용역과 검수 조서에 사인을 했는데 이 팀장이 이 업무에 개입하지 않은 게 맞습니까?
예, 네네, 네.
아니죠. 예. 그러면 원장님에게, 원장님이 감사팀장에게 이 업무를 전에 담당한 적이 있느냐를 확인을 하셨습니까?
저는 확인했습니다.
네. 근데 감사팀장이 그러면 어, 본인은 관여한 바 없다고 답변했습니까? 허위 답변을 허, 직원으로부터 허위 보고를 받으신 겁니까?
어, 이 사업에는 관여한 바 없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네네네.
허위 보고를 받, 받으셨다는 사실을 나중에 아, 확인하신 겁니까?
아니, 허위 보긴, 아니, 그러니까 말씀을 정확하게 들으면 지금 이 업무 분장상 이분은 어, 이 일을 한 적이 없고요. 그러니까 센터장이 부재한 경우에나 그리고 예.
업무 분장상 없어도 지금 보시는 검수와 용역과 관련된 서류에 실제로 확인자로 사인을 했으면 이 업무에 관여한 거죠. 아닙니까?
네, 맞고요. 그래서 이제 제척을 했습니다.
네. 그러면 이 업무에 관여했는데 업무에 관여하지 않았다고 담당 직원이 얘기한 거는 원장님께 허위 보고를 한 거죠.
예. 네네.
맞습니다. 네. 어, 셀프 감사를 한 걸 뒤늦게 알았다고 했는데 그 뒤에는 어떤 조치를 취하셨습니까?
이후에 이 내용에 대해서 알게 되고 그래서 제척이 진행된 거 진행되었습니다.
원장님이 알고 어, 그 제척 사유에 해당하니 어, 감사 책임을 맡지 않는 게 좋겠다고 얘기를 했고, 그래서 감사팀장이 본인이 제척 사유에 해당한다고 기관에 보고하고 복지부에 보고한 거군요.
네네. 네네.
네, 네.
네네.
김상희 국장님, 예, 이런 셀프 감사가 산하기관에서 이루어지는 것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 적절하지 않다고 판단하고요.
네,
그래서 저희가 복지부 감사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네,
현재 감사 진행 중이고 최대한 저희가 빨리 한 십일월 초에는 감사 결과를 내려고 하고요. 그 결과에 따라서 조기 조치하고 부족한 부분에 대해서는 시정 보완 조치토록 하고 필요시에는 네, 네,
네, 명확하게 사실을 밝히시고 공개하시고 어, 그 국고 낭비된 것 환수하시고 책임자 처벌하시고, 원장님도 이 사업이 원장님 임기 시작 전에 이루어진 사업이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사업을 인지한 이후에 처리 과정이 적절하지 않은 부분에 대해서 어, 명확한 어, 사과 표명과 어, 그에 대한 그에 상응하는 어, 책임을 지셔야 할 거로 생각이 됩니다.
네, 네, 네.
이상입니다.